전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모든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뜻대로 지음받은 모든 생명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생명의 근원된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함없이 우리 사람들에게서 아버지가 되십니다. 자녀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은혜를 누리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 땅에 생명 가지고 태어난 사람 중에서 단 한 사람도 자녀가 먼저 사랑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자녀가 먼저 은혜를 베풀 수 있는 게 아니라 자녀는 이 땅에 태어난 순간부터 부모의 사랑을 받고 은혜를 누리면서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짐승과 달리 사람들은 이렇게 부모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면서 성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생명의 원리, 창조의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부모님이 먼저 자녀를 사랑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할 때 바로 하나님이 창조주라고 하는, 하나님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아버지가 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영원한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땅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켜 아버지라 부르지 말라. 아버지는 한 분밖에 없다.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모든 일이 전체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러 왔다 그랬고, 아버지 뜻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전 인류의 죄를 대속해 주었습니다. 아버지 뜻대로 부활하여 전 인류에게 그를 믿는 자들에게 의를 입혀 주신 겁니다. 아버지 뜻대로 우리들의 모든 죄를 예수님 몸에 옮겨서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심판을 받고 벌을 받고 죽음을 당하신 겁니다. 그게 바로 아버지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그 아들을 제물로 주었다. 천지간 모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시면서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만드신 거죠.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유일한 사랑의 대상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모든 걸 은혜로 베푸신 거죠. 그 사랑과 은혜를 누리고 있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추방당한 아담의 후손입니다. 아담이 죄를 범했으므로 죄와 사망과 저주 아래 처한 게 전인류의 삶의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은 지금 이 세상 신, 우리가 범죄함으로 우리에게 주었던 모든 다스림의 권세를 우리가 다 잃어버리게 되었고, 우리를 미혹하여 범죄하게 하고 하나님께 저주받아 사망에 처하게 해야 했던 이 사탄 마귀가, 살인자요 거짓의 아비인 이 마귀가 지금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 없이 아담의 혈통으로 이 땅에서 우리 욕심 따라 눈에 보이는 것 따라 육체로만 살아간다고 하면 우리는 사탄의 종이 됩니다. 이, 이 세상 대다수 모든 사람들이 사탄의 종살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정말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 이 복음의 진리를 깨달았다고 하면 철저하게 우리 옛사람을 장사 치러야 됩니다. 혈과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예수님 죽으심이 바로 나를 대속하기 위한 걸 믿으시고 예수님 십자가에다가 내 죄 사망 다 옮겨서 장사 치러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님 부활과 연합하여 예수님의 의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저는 요한일서 삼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인가? 자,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고 요한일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에 주셨습니다. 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마귀에 속한 사람은 마귀의 자녀들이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여러분의 생각과 말과 행동과 삶은 지금 하나님께 속한 삶이 맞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늘 예수님 안에서 얼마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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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는 삶이 됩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늘 예와 아멘의 삶입니까? 하나님께 순종이 되어진 삶입니까? 우리가 매일 매순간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게 즐겁게 기쁨하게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고 살고 있으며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자랑하고 증언하면서 이 땅의 최고한 행복자라고 믿으며 살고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 없이 아직까지 살고 있다고 하면 내 육신의 정욕을 따라 안목의 정욕을 따라 이생의 자, 사랑을 따라가서 땅의 것만을 탐심 가지고 욕심을 가지고 범죄하면서 죄짓고 있으면, 나를 위해 살고 있으면, 세상을 바라보고 살고 있으면 우리는 지금 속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마귀의 자녀로 있는 거예요. 나는 이천이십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고 있는 사랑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간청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마음의 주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주신 모든 사랑, 은혜와 복을 다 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뿐만 아니라 삶 전체로 산제사 드리는 영적 예배 드리는 삶이 되어져야만 됩니다. 우리는 모이는 예배만 아니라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하나님께 속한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삶이 되어야만 됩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영과 진리라는 말은 우리 삶 생명 자체가 예수님에 대해서 살아 움직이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고 향기를 발하고 편지가 되고 맛을 내고 우리가 몸으로 하나님께 산제사 드리는 삶이 되기 위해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영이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만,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우리 죄를 대속하려 아들 보내신 하나님의 그 무한대 사랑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됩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씨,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을 감사하고 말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생명의 씨로 죽어서 우리로 하여금 영생 얻게 하는 우리를 살려주신 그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되고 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야 됩니다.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게 아니야. 내 안에 그리스도께 살고 계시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고 있다. 살아도 죽어도 주를 위해 살고 죽나니 내가 주의 것이라. 바울 사도는 일생 동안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았습니다. 왜요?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은 새 생명이 되었기 때문에 하늘에 속한 자가 되어 있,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의 날에 주의 모습을 볼 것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 가져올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예수님 나타날 때 예수님 모습 그대로 그 영광된 모습, 거룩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신앙을 가졌습니다. 그 말의 의미는 자신이 그 영광을 함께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신앙입니다. 이걸 믿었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지금 당장 떠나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게 훨씬 더 좋아도 나는 이 땅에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주님이 남겨놓은 모든 고난을 내 몸에 짊어지고 사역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의 믿음의 진보와 유익을 위해서 이 땅에 있겠다고 말씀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주의 날을 소망으로 삼고 거룩하게 흠과 등과 티가 없이 살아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죄 없이 의의 삶으로 열매를 맺는다 그랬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구별되는 게 뭐냐 그러면 예수님 안에 예수님만 소망하고 거룩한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예수님 안에서 죄 없는 예수님의 의를 입은, 그래서 의의 열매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모든 사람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주신 세계명대로 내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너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겁니다. 성령의 사람으로 살면서 아홉 가지 열매를 맺습니다. 그 중에 첫째가 사랑이죠. 사랑, 희락, 화평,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건 금지할 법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생명의 씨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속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내 삶에서 아름다운 생명의 열매가 맺어지게 됩니다. 나를 통해서 가족이 살고 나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이 예수님 영접하고 믿어 함께 구원받는 역사가 이루어져야만 됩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 못하였고. 지금 죄를 짓고 있는 자마다 불법을 행한 겁니다. 죄가 불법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죄를 없이 하려고 이 땅에 나타나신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니까 결코 정죄, 심판, 멸망, 저주가 없는 완전한 죄에서 해방된 구원받은 생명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러나 지금도 아직까지 육체에 속하여 범죄하고 있는 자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한 자요, 예수님 영접하지 못한 자요. 그러므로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 간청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이 자기 안에 계십니까? 그래서 죄를 지을 수 없는 바로 의로운 삶으로 살아가게 되고 행복한 삶이 되어지는, 천국에 속한 삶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의 삶이 되어지는, 의의 열매 맺는 거룩한 삶이 되어지는 삶입니까? 그렇지 않다고 하면, 우리는 범죄를 하고 있다고 하면, 욕심을 내고 땅의 것 때문에 아귀다툼하고 남을 속이고 괴롭히고 죽이고 미워하고 대적하고 있다고 하면, 자, 세상은 주와 성도를 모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모르고 성도들의 삶도 몰라요. 왜 그렇게 미쳐 있는지, 왜 그렇게 살고 있는지를 이해를 못합니다. 그리고 세상은 죄와 불법을 행하는 삶으로 가득해서 온 땅에 죄가 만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컬어진 성도들의 삶이, 그리스도의 삶이, 교회의 생활이 예수 그리스도 없는 삶으로 죄를 짓고 있다고 하면 우리는 지금 죄 아래 불법 아래 있는 거고, 그게 바로 마귀의 자녀들이라는 증거가 됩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에서 내가 아직까지 육신에 속한 자라고 교회를 향하여 말씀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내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라 사람을 따라 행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나는 누구에게 속했다, 누구에게 속했다 이렇게 말하는, 나는 그리스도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이렇게 하는 것은 전부 다 하나님께 속한 게 아니고 세상에 속한, 즉 마귀의 종살이하고 있는 거라는 것입니다. 마귀에 속해 진리가 없어요. 그래, 마귀는 원래부터 처음부터 범죄한 자입니다.
오늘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생명의 빛으로 모셨습니까? 그러면 어둠을 벗어버려야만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생명의 빛으로 영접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면, 그러면 벌써 아담에게 내렸던 심판 그 안에 있어요. 벌써 정죄받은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해서 예수님께 나오지 않기 때문에, 혹은 예수님을 마음에 가정과 삶에 모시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생명의 빛이 없어요. 예수님 없는 사람은 생명빛이 없는 거죠. 그래서 벌써 정죄된 거다. 빛보다 어둠을 좋아하니까 하나님의 의가 없어 죄만 져요. 그저 죄를 짓는 자는 죄종이에요. 불법을 행하여요. 그들은 마귀에 속한 자입니다. 그래서 살인하는 자입니다. 살인한 자는 마귀에 속한 자요. 그래서 그 속에 영생이 없어요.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 없는 사람은 세상의 눈에 보이는 것만을 쫓아가고 자기 욕심대로만 행합니다. 육체로만 삽니다. 아담 혈통으로 살다가 끝내려고 합니다. 땅의 걸 소망 삼습니다. 그래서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의 자녀들은 기름 부음을 받아 주 안에 거한 삶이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기름 부음은 뭐예요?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님의 임재를 통하여 영의 생각만 하고 산다는 겁니다. 영의 생각은 원래 생명과 평안이라고 그랬죠. 그리스도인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이 아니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은 자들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고 후사고 유업을 이을 자고 예수님 나타날 때 그 영광에 참여할 자라고 그랬죠. 바로 이와 같이 기름 부음이 있으면 더 이상 뭐 누구에게 가르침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 기름 부음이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알게 해요. 성령이 아니고는 우리가 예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할 수도 없습니다. 성령의 사람은 즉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마귀의 자녀들은 어떻게 되냐? 성령을 대적합니다. 그래서 마귀의 종들로 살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믿지 않는 건 뭐예요? 성령을 거스리는 거예요. 성령을 훼방하는 거예요. 성령 대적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에 주로 모시고 있지 못하는 사람, 예수님이 주인 되어서 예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은 전부 다 성령을 거스리고 대적하는 겁니다. 영원히 사함받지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믿고 예수님 안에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의 자녀들은 성령을 대적합니다.
육체로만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성령과 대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일을 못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해서 이제 우리가 우리의 신분을 정확하게 알아야겠습니다. 지금 자신에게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자녀인가? 나는 마귀의 자녀인가? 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냐 하면, 예수님이 마음에 계신 사람, 성령의 사람, 예수님이 주신 그 의를 가지고 열매 맺으며 선한 사역을 하며 하나님께 속한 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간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마귀의 자녀들은 뭡니까? 성령을 거스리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끝까지 땅의 것만을 욕심내고 악의 다툼하며 살면서 사탄이 종살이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바로 마귀의 자녀들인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한 사랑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여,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지고 살다가 예수님 나타나신 그날에 그분의 영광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믿음의 승리자가 지혜롭고 복된 행복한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